전경 예시편 28. 이거는 대순도인이 아니면 이런 거 몰라요. 28편 상제께서 종도들 데리고 계실 때 현하 대세가 오선위기와 같으니 두 신선이 판을 대하고 있느니라. 다른 두 신선은 각기 훈수하는데 다른 한 신선은 주인이라. 어느 편을 훈수할 수 없어 수수방으로 다만 대접하는 일만. 이거 아까 읽었죠? 바둑이 끝나면 판과 바둑은 이렇게 천하하리라 이렇게 돼 있죠? 오선위기는 마치 현재 우리나라가 처한 상황과 똑같죠? 아까 이거 읽었죠? 마침내 판이 끝나면 바둑판은 주인에게 돌려지죠? 이와 같이 강증산 상제님의 예언을 알아봤다. 강증산의 도맥을 이어받은 사람이 조철제. 이게 조정산이야. 도주 조정산께서는 경남 함안군 칠서면 우리 고향이야. 그것도 신기하죠? 칠서면이 우리 고향에서 건너편에 강 건너야. 알겠죠? 함안이잖아, 함안. 경남 함안군 칠서면이 조정산이 내 고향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 해문리에서 1895년 12월 4일 태어나시고 본명은 조철제이며 자음은 정부이며 정산 존호다. 정산으로 불렀다. 이제 58년 3월 6일에 성천하셨다. 조정산 도주님의 동지치성. 조정산은 무극도의 창도자이시다. 그죠? 1895년 12월 4일 경남 함안군 칠서면 해문리에 태어났다. 15세에 된 1909년 4월. 이때가 강증산 성사 돌아가셨을 때야. 1909년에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때 4월 28일 항일 투쟁하던 부친과 만주로 망명 가던 중 대전역 부근에서 강증산으로부터 계시를 받고 정산이라는 호를 받으셨다. 강증산이 돌아가기 직전이야. 알겠죠? 9년 동안 구세재민의 공부를 하던 중 23세인 1910년 강증산 상제로부터 시천주 주문의 계시를 받아서 23세에 어제 감호덕도를 해가하시어 1925년 4월 28일 정읍 구태인 면에서 무극도를 창도하시고 강증산 상제님을 구원응천 구천응원 내성보화 천존강성제 상제님으로 봉안하셨다. 1920년 무극대도를 창도하셨으나 1930년 일제하에서 종교해산 명령에 의해 강제해산되었다. 해방 후 47년 부산 천마산 아래 태극도를 창건하셨죠. 창건하시어 1949년 기축년 소띠에 동지 치성을 올리시고 부산 수정동에 위치한 마하사 봉황이 알을 품었다는 절에서 49일 치성을 공부하시다가 학이 날고 부처가 고개를 숙인 것을 제자들에게 확인을 시켰다. 도주 조정사님께서 박한경에게 우당이라는 호를 내린 것으로 보아 너는 소집이니 소집을 들어올 소를 찾아라 하시는 암시를 주신 것으로 생각된다. 그러하니 대순도인들은 소집에 들어갈 소를 찾아야만 할 것이다.